나의 저축이 우리 문화유산을 지키는 힘이 된다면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남청주신협입니다. 오늘은 나라사랑과 저축을 동시에 실현할 수 있는 독도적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독도적금은 개인, 개인사업자, 법인과 단체까지 누구나 가입 가능한 정액적립식 적금입니다. 월 납입금액은 일만 원부터 최대 백만 원까지 일만 원 단위로 가입 가능하고 계약기간 십이 개월에 연 이율은 삼 점 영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가입은 남청주신협 창구 방문 또는 모바일 앱인 온뱅크를 통해서 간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독도적금의 가장 특별한 점이 있는데요. 적금이 만기되면 자동 해지되면서 계약금액의 일 퍼센트가 신협사회공헌재단을 통해 국가유산 보전에 기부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저축이 모여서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을 지키는 든든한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독도적금 조합원님들을 위한 특별한 연계 제휴 서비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문화유산 국민신탁 보람회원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큐알코드를 통해 간단히 가입하실 수 있으며, 회원이 되시면 우리 문화유산 보호활동에 직접 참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주요 궁궐 무료 입장, 문화유산 시설, 공연, 관광지, 리조트 등 다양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문화와 여행을 동시에 즐기며 실속 있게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서비스입니다. 가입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남청주신협 창구에서 직접 가입하거나 모바일 뱅크인 온뱅크를 통해서 언제 어디서든 가입이 가능합니다. 화면의 안내에 따라 차근차근 따라하시면 어렵지 않게 가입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나의 저축이 나라의 보물이 되는 독도적금. 조합원 여러분들도 함께 동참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세한 문의사항은 남청주신협으로 문의 바랄게요. 오늘도 유익한 영상 시청 되셨기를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